안녕하세요. 할부, 리스, 장기렌트 전문회사이자 수입차 프로모션 맛집으로 유명한 리렌모터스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12월 프로모션 안내해드릴 시간을 가질 건데요. 연말 할인답게 거의 대부분 차종들 저번 달보다 모두 상승되었다는 점 참고 바라며, 전시차 외 재고 없는 의미 없는 차종은 제외했고 재고가 있는 딜러사 기준으로 할인을 정리했습니다. 곧 안내해드릴 조건은 할부, 리스, 장기렌트 기준이며 일시불을 원하시면 해당 차종 조건 좋고 일 잘하고 소통 빠른 딜러분 연결 가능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할인받고 진행 시 국산차 뺨 때리는 가격을 자랑하는 A3, A4 할인 정보 안내해드릴게요. 24년식 A3 40 TFSI 4270만원, 할인 640만 5천원, 자다 추가 할인 85만 4천원. 24년식 A3 40 TFSI 프리미엄 4740만원, 할인 711만원, 자다 추가 할인 94만 8천원. 23년식 A4 35 TDI 프리미엄 6075만 2천원, 할인 1397만 2,960원, 자다 추가 할인 121만 5,040원. 23년식 A4 40 TDI 콰트로 프리미엄 6676만 2천원, 할인 1535만 5,260원, 자다 추가 할인 133만 5,240원. 24년식 A4 40 TFSI 5454만 2천원, 할인 1254만 4,660원, 자다 추가 할인 109만 840원. 24년식 A4 40 TFSI 프리미엄 6014만 5천원, 할인 1383만 3,350원, 자다 추가 할인 122,900원. 24년식 A4 40 TFSI 콰트로 프리미엄 6,710만원, 할인 1,543만 3천원, 자다 추가 할인 134만 2천원. 23년식 A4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6,778만 5천원, 할인 1,559만 550원, 자다 추가 할인 135만 5,700원. 다음은 은근 젊은 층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A5 할인 정보 안내해 드릴게요. 24년식 A5 스포트백 40 TDI 콰트로 프리미엄 7,012만 7천원, 할인 1,612만 9,210원, 자다 추가 할인 142,540원. 24년식 A5 스포트백 40 TFSI 콰트로 프리미엄 6,095만 9천원, 할인 1,402만 570원, 자다 추가 할인 121만 9,180원. 24년식 A5 스포트백 40 TFSI 콰트로 프리미엄 6,809만원, 할인 1,566만 700원, 자다 추가 할인 136만 1,800원. 24년식 A5 스포트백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7,114만 6천원, 할인 1,636만 3,580원, 자다 추가 할인 142만 2,920원. 24년식 A5 쿠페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7,277만 6천원, 할인 1,673만 8,480원, 자다 추가 할인 145만 5,520원. 24년식 A5 까브리올레 TFSI 콰트로 프리미엄 8,290만원, 할인 1,160만 6천원. 다음은 아우디 볼륨 모델 25년식 A6 할인 정보 안내해 드릴 건데요. 할인이 저번 달보다 많이 올랐습니다. 참고 바랍니다. A6 40 TDI 7,270만원, 할인 1,227만 4천원, 자다 추가 할인 144만 4천원. A6 40 TDI 프리미엄 8,020만원, 할인 1,363만 4천원, 자사 추가 할인 160만 4천원. A6 45 TFSI 7,470만원, 할인 1,252만 9천원, 자사 추가 할인 147만 4천원. A6 45 TFSI 프리미엄 8,170만원, 할인 1,388만 9천원, 자사 추가 할인 163만 4천원. A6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8,470만원, 할인 1,439만 9천원, 자사 추가 할인 169만 4천원. 다음은 독일 3사에서 유일하게 남아있는 4도어 쿠페 세단 A7 할인 정보 안내해드릴게요. 먼저 24년식 남은 재고 할인부터 보겠습니다. A7 45TDI 콰트로 프리미엄 9,619만원, 할인 1,442만 8,500원, 자사 추가 할인 192만 3,800원. 다음은 24년식 A7과 25년식 RS7 할인 정보 안내해드릴게요. A7 59TDI 콰트로 프리미엄 1억 570만원, 할인 1,268만 4천원, 자사 추가 할인 211만 4천원. A7 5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1억 780만원, 할인 1,293만 6천원, 자사 추가 할인 215만 6천원. A7 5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하이브리드 1억 280만원, 할인 1,233만 6천원, 자사 추가 할인 205만 6천원. 25년식 RS7 퍼포먼스 1억 8,790만원, 할인 751만 6천원, 자사 추가 할인 375만 8천원. 다음은 아우디의 눈물의 플래그십 세단 24년식 A8 할인 정보 안내해드릴게요. A8 50 TDI 콰트로 블랙 에디션 1억 4,038만원, 할인 3,930만 6,400원, 자사 추가 할인 287,600원, 법인 시 2%, 재구매 시 2%, 트레이딩 3% 추가됩니다. A8 55 TFSI long body 콰트로 프리미엄 1억 6,070만원, 할인 4,499만 6천원, 자사 추가 할인 321만 4천원, 법인 시 2%, 재구매 시 2%, 트레이딩 3% 추가 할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귀염귀염한 디자인을 자랑하고 있는 24년식 Q3 할인 정보 안내해드릴게요. Q3 35TDI 5,010만원, 할인 676만 3,500원, 자사 추가 할인 102,000원. Q3 35TDI 프리미엄 5,570만원, 할인 751만 9,500원, 자사 추가 할인 111만 4천원. Q3 45 TFSI 콰트로 5,130만원, 할인 692만 5,500원, 자사 추가 할인 102만 6천원. Q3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5,690만원, 할인 768만 1,500원, 자사 추가 할인 113만 8천원. Q3 35 TDI 스포트백 5,310만원, 할인 716만 8,500원, 자사 추가 할인 106만 2천원. Q3 35 TDI 스포트백 프리미엄 5,870만원, 할인 792만 4,500원, 자사 추가 할인 117만 4천원. Q3 35 TDI 스포트백 콰트로 프리미엄 6,070만원, 할인 819만 4,500원, 자사 추가 할인 121만 4천원. Q3 스포트백 40 TFSI 콰트로 5,430만원, 할인 733만 500원, 자사 추가 할인 1,008만 6천원. Q3 스포트백 40 TFSI 콰트로 프리미엄 D컷 핸들 추가, 차선 이탈 방지 삭제 모델 6,008,000원, 할인 729 160원, 자사 추가 할인 321만 4천원. 다음은 아우디에서 효자 모델로 등극하고 있는 24년식 Q4 e-tron 할인 정보 안내해 드릴게요.
Q4 40 e-tron 6,490만원, 할인 1,362만 9천원, 자사 추가 할인 129만 8천원. Q4 40 e-tron 프리미엄 7,140만원, 할인 1,499만 4천원, 자사 추가 할인 142만 8천원. Q4 스포트백 40 e-tron 6,890만원, 할인 1,446만 9천원, 자사 추가 할인 137만 8천원. Q4 스포트백 e-tron 프리미엄 7,540만원, 할인 1,583만 4천원, 자사 추가 할인 150만 8천원. 다음은 아우디의 둘째 형으로 활동하고 있으며 24년식은 한 trim 말고는 완판되고 24년식으로 연식 변경된 Q5 할인 정보 안내해드릴게요. 먼저 24년식부터 알아볼게요. Q5 스포트백 45 TFSI 콰트로 7,450만 3천원, 할인 1,490만 600원, 자사 추가 할인 149만 60원. 다음은 24년식 Q5 할인 정보 안내해드릴게요. Q5 40 TDI 7,070만원, 할인 1,378만 6,500원, 자사 추가 할인 141만 4천원. Q5 40 TDI 콰트로 프리미엄 7,670만원, 할인 1,495만 6,500원, 자사 추가 할인 153만 4천원. Q5 45 TFSI 콰트로 7,170만원, 할인 1,398만 1,500원, 자사 추가 할인 143만 4천원. Q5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7,770만원, 할인 1,515만 1,500원, 자사 추가 할인 155만 4천원. Q5 40 TDI 콰트로 프리미엄 블랙 에디션 7,820만원, 할인 1,524만 9천원, 자사 추가 할인 156만 4천원. Q5 40 TDI 스포트백 콰트로 7,370만원, 할인 1,437만 1,500원, 자사 추가 할인 1,407만 4천원. Q5 40 TDI 스포트백 콰트로 프리미엄 7,970만원, 할인 1,554만 1,500원, 자사 추가 할인 159만 4천원. Q5 45 TFSI 스포트백 콰트로 7,470만원, 할인 1,456만 6,500원, 자사 추가 할인 149만 4천원. Q5 45 TFSI 스포트백 콰트로 프리미엄 8,070만원, 할인 1,573만 6,500원, 자사 추가 할인 161만 4천원. Q5 45 TFSI 스포트백 콰트로 프리미엄 블랙 에디션 8,120만원, 할인 1,583만 4천원, 자사 추가 할인 162만 4천원. SQ5 TFSI 9,690만원, 출고는 현재 미정. SQ5 스포트백 TFSI 콰트로 9,990만원, 출고는 현재 미정. 다음은 한때 인기가 너무 많아서 no DC로 출고가 되었던 Q8 가솔린 모델 할인 정보 안내해 드릴게요. 24년식 Q8 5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1억 2,680만원, 할인 1,965만 4천원, 자사 추가 할인 253만 6천원. 다음은 Q8 전기차 버전 Q8 e-tron 할인 정보 안내해 드릴게요. Q8 50 e-tron 콰트로 1억 860만원, 할인 868만 8천원, 자사 추가 할인 217만 2천원. Q8 55 e-tron 콰트로 1억 2,060만원, 할인 964만 8천원, 자사 추가 할인 241만 2천원. Q8 55 e-tron 콰트로 프리미엄 1억 3,160만원, 할인 1,052만 8천원, 자사 추가 할인 263만 2천원, Q8 55 e-tron 스포트백 콰트로 1억 2,460만원, 할인 996만 8천원, 자사 추가 할인 249만 2천원, Q8 55 e-tron 스포트백 콰트로 프리미엄 1억 3,560만원, 할인 1,084만 8천원, 자사 추가 할인 271만 2천원, Q8 55 e-tron 스포트백 콰트로 프리미엄 에디션 1억 4천만원, 할인 1,120만원, 자사 추가 할인 280만원, SQ8 55 e-tron 콰트로 프리미엄 1억 5,460만원, 할인 1,236만 8천원, 자사 추가 할인 309만 2천원. 다음은 실물로 보면 진짜로 이쁜 e-tron GT 라인업 할인 정보 안내해 드릴게요. 24년식 e-tron GT 프리미엄 1억 7,050만원, 할인 5,626만 5천원, 자사 추가 할인 341만원. 24년식 RS e-tron GT 2억 1,150만원, 할인 6,979만 5천원, 자사 추가 할인 423만원. 아우디 12월 프로모션 정보 다들 잘 보셨나요? 연말 할인답게 저번 달보다 거의 대부분 차량이 할인이 상승했으며 마음에 두고 있던 차량이 현재 조건이 좋다면 바로 잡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또한 아우디 프로모션 영상마다 안내해 드렸듯이 자사 추가 할인이 있어 할인이 더 높다고 좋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금융상품은 타사가 훨씬 더 좋으니 저희 견적 꼭 한번 받아보세요. 이상 리렌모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